<laughs> 이제 뭐하지? 애교나 부릴까? <laughs> 유튜브도 없고 카페도 없어요. 맨날 다른 유튜브에서 봤었는데. <laughs> 님들이 본 거는 저 미캉이 아니고 제 머리 위에 있는
한라감귤이라고요.
구분하시라고요. <laughs> 타무라미캉 아니라고. 야, 내가 그런 배 나온 뚱뚱한 아저씨로 보이냐? 목소리 어, 어떻게 저렇게 내? 겁나 신기. <laughs> 에헴. 그야 타고났으니까. <laughs> 타고났으니까 그렇죠. 미캉님 감귤은 진짜 최면 어플 쓸 수 있나요? 최면 어플? 우와. 우와. 감귤이 최면, <laughs> 최면 어플을 쓸 수 있는지는 모르겠고 제가 최면에 걸릴 순 있어요. 아! <laughs> 형은 그렇게 많이 해? 어릴 때는 진짜 많이 했는데. 아! <laughs> 나는 이미 아직 어리지만 열다섯 살 여중생이지만 어릴 때 많이 했다. <laughs> 그런 얘기. 저 태어날 때부터 응애 응애 할 때부터 그렇게 했어요. <laughs> 응애 응애. 열다섯 살 주부기 케이투. 아, 저 여중생인데 월반 천재 여중생이라서 군대는 초등학생 때 다녀왔고요. <laughs> 그런 설정. 그런 설정이에요. 야, 나 때는 말이다. 학교에 교련 시간도 있었고. <laughs> 총기조립은 배워서 갔다 그거야. <laughs> 근데 다 까먹었어. 이제 총기조립 못할 것 같은데? 아, 저, 저요? 저 버티버끼리는 합방하죠. 저는 현실에 나갈 순 없고 <laughs> 디지몬들끼리 합방 가능함. 야, 근데 디지몬도 현실 나갈 수 있잖아. <laughs>
而这是답이다.
브이알챗이 답이다. 맞아. 나도 브이알챗 하고 싶은데 브이알챗 했다가 <laughs> 현실로 못 돌아올 것 같아서 진짜 무서움. 제가 외로움을 많이 타서요. <laughs> 제가 혼자 있으면 외로움 많이 타는데 브이알챗 해버리면은 거기서 완전 디지털 주민 돼가지고 막 그럴 것 같은데? 그거하고 원고 안 하는 만화가 많던데 그것도 무서워. 이미, 이미 똑바로 안 하고 있는데 브이알챗까지 해버린다? <laughs> 나 좆대. <laughs> 저희 엄마가 나 되게 잘해줬어. 이거 봐. 신발 봐. 신발 개 이뻐. 우후.
<laughs> 팬티 보여달라고? 안 돼. <laughs> 사람 너무 많아. <laughs> 나 그림 몇 살 때부터 그렸냐고요? 그거는
여기서부터는 한라감귤이 대답해드리죠. 한라감귤은 그림을 예, 그 기억도 못할 정도로 어릴 때부터 그렸어요. 그러니까 뭐 그때 어릴 때는 뭐 낙서 수준에 불과했지만 뭐 사실상 이십 년은 그렸다 이 말입니다.
해 진짜? 이십 년, 이십 년 동안 그림 그렸는데 이거밖에 못 그려?
<laughs> 그 말은 너무 너무 아파, 미캉아.
미안. 아, 근데 그거 있어. 어릴 때는 남캐 되게 남캐를 진짜 많이 그렸거든요. 어릴 때는 그냥 진짜 그 막 드래곤볼 보고 블리치 보고 막 나루토 보고 원피스 보고 막 멋있는 남자애가 멋있었단 말이야. 근데 <laughs> 어느 순간 어느 순간부터 여캐만 <laughs> 그리게 됐어. 남캐 그리려고 하면은 기분이 나빠 아주. <laughs> 기분 탁 상해. 야, 내가 맨날 여자애들 치마 뒤집어 까고 그러니까 니들 부러우는 거지. <laughs>
인정.
니들도 다 변태잖아. 다 그런 거 보고 싶어 하는 거 알아. 헐, 저는 감귤님 보러 와요. <laughs> 감사합니다. 야, 너 보러 왔대.
<laughs> 띠, 띠.
<laughs> 이 새끼 좋아 죽기는. 미캉 보러 온 사람은 없어? 나는 안 보고 싶었어? <laughs> 미캉보다 감귤이 더 말랑하고 귀여워? 야, 내가 얼마나 말랑말랑한지 알아? 야, 네가 나 만져봤어? 만져볼 테야? 어? 나 찌찌도 흔들려. 봐봐. 하지만 예, 저를 만지면 디지털 성희롱 머시기 법으로 고소할 거예요.
어차피 모니터라 못 만짐.
통매음이 뭐야? 아, 그렇구나. 처음 알았어. 맨날 사람들이 통매음, 통매음 이러길래 뭐지? 뭐지 했지. 통통하고 매력적인 음란한 여자아이 이런 건 줄 알았어. 처음 알았다. <laughs> 통통한 메스같이 음란 소리. <laughs> 허접, 족밥, 바보, <laughs> 대머리 아저씨. 나이 못, 나이 처먹고 트위치에서 브이알 여자애나 보고 있는 <laughs> 인생 패배자. 하트. 메스가케 말고 뭐 해줄까? 내가 대리해줄까? 알아, 알아. <laughs> 욕대래? 야, 야, 씨발, 오늘 밥을 이거밖에 안 처먹었냐? 미쳤냐? 너 그러다 몸 상해, 병신아. <laughs> 야, 빨리, 빨리 뭐라도 먹어, 돼지 새끼야. <laughs> 욕대래. 애교 부려보라고? 응, 하. 너희들 너무너무 귀여운 나 미캉이 보러 왔구나. <laughs> 오늘도 와줘서 고마워. 사랑해. 츄.
<laughs> 귤하하하하. 귤하하하하. 미캉 데스와. 강빈님 방송 때도 이런 멘트 해주면 안 되냐고? 야, 나랑 미캉이, 어? 나랑, 어? 나, 나랑 미캉? 내가 미캉인데? <laughs> 나랑 한라감귤이랑 딴 사람이라니까. <laughs> 알겠냐?